화려한 역사의 무대에는 늘 위대한 이름들이 빛납니다. 그러나 그 빛 뒤에는 이름 없이 묵묵히 제자리를 지킨 수많은 작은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그 누구도 칭찬하지 않아도 오직 의로움 하나로 살아낸 이들입니다. 조선의 문신 약포 정탁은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권력과의 타협 대신 양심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유재란의 혼란 속, 고문 끝에 사형 위기에 몰린 이순신 장군을 위해 일흔이 넘는 나이에 떨리는 손으로 1298자의 상소를 써 올렸습니다. 모두가 침묵하던 그때, 오직 정탁만이 그를 죽이는 것은 나라를 또 한 번 죽이는 일이라며 홀로 외쳤습니다. 결국 그의 외침은 이순신을 살려냈고, 그 후 나라를 다시 일으키는 기적의 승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정탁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덕령, 곽재우 같은 충직한 인물들을 발탁하고 억울하게 죽어간 이의 무죄를 끝까지 주장하며 정의를 지켰습니다. 조실부모하고 늦은 나이에 과거에 급제했지만 그는 한자리에도 연연하지 않았고 청렴한 삶으로 백성을 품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생각이 다른 이조차도 존중하고 포용했습니다. 당파 싸움이 극심했던 조정에서도 적의를 품지 않고 끝까지 사람다움을 지켰습니다. 그의 삶은 소리 없이 피어난 들꽃 같았습니다. 향기는 멀리 퍼졌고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조용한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오늘도 정탁 같은 이름 없는 의인들 덕분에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각박해질수록 이들의 작은 불빛 하나가 밤하늘의 별이 되어 우리 마음을 비춥니다. 그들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진정한 역사입니다. 이들에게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빛나길 바라지 않고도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흘린 그들의 땀과 눈물이 오늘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